여보, 우리 제수 씨 들어오고 이번에 첫 제사네. 어머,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난 또 나 혼자 할 생각하고 있었어. 동서 생긴 건 생각도 못했다. 그나저나 동서는 알려나? 어머님이 제사에는 엄격하신 거? 아마도 종인이가 잘 말해놨을 거야. 미리 말 안 해놓으면 싸움 될 수도 있으니까. 하긴 나도 당신한테 다 듣고 마음 단단히 먹고 시집 온 건데도 가끔 힘들어. 그래도 어머님이 아버님한테 얼마나 애틋하면 이러실까 생각하면 안 도와드릴 수가 있나? 진짜 당신 같은 아내도 없어, 요즘 세상에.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진심으로. 당신도 당신이지만 어머니께서 좋은 분이니까 맞춰드리고 싶어서 그런 것도 있어. 제사 음식 엄하게 하시는 거 빼고는 다른 부분에서 너무 잘해주시니까. 다행이네. 그래도 혹시나 엄마가 너무 제사 가지고 힘들게 하면 말해. 내가 당신 지켜줄 테니까. 그래, 든든하네. 이번 제사 때는 동서도 있으니까 일이 반으로 줄 것 같아서 기대는 된다. 같이 하면 더 빨리 하고 쉴 수 있잖아. 그러니까 솔직히 나도 팔이 안으로 굽어서 그런가? 제수 씨 생기니까 당신 편해질 것 같아서 좋더라. 아이고, 그런 소리 하지도 마. 동서 들으면 기함하고 도망치겠네. 그래도 내가 첫째 며느리니까 너무 손 안 가게끔 해줘야지. 원래 혼자 하던 거 둘이 준비하는 거라 옆에서 서포트만 잘 해줘도 좋을 것 같아. 그래, 나도 도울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하고. 그럼 동서랑도 미리 얘기해서 역할 분배 한번 잘 해봐야겠다. <laughs> 동서, 이번 주말에 아버님 제사인 거 들었지? 네? 아, 네. <laughs> 우리 어머님이 명절 제사에도 엄격하시지만 아버님 제사 때는 특히나 좀 더 깐깐하신 편이셔서 모르고 있던 것보다야 미리 알아두고 마음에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야기해 주려고. <laughs> 네. 근데 형님, 정말 죄송한데 제가 결혼하기 전까지 쭉 부모님 집에 살았어서요. 해주는 밥만 먹고 살다 보니까 요리를 정말 못하는데 어머님 성에 안 차면 어떡하죠?
아, <laughs> 그래도 내가 그동안 해왔던 게 있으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말고. 요리는 너무 자신이 없으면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배우고 옆에서 나 하는 것만 잘 도와줘도 될 것 같아. 음, 근데 정말 제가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괜찮을까요? 나도 처음 시집 왔을 땐 할 줄 아는 게 거의 없었어. 어머님한테 혼나가며 배웠지. 그래도 동서는 내가 있으니까 어머님한테 직접 배울 일은 없을 거니까 걱정 마요. 일단은 할 줄 아는 거 없으면 뒷정리만 좀 해주고 다른 건 내가 천천히 가르쳐 줄 테니까. 아, 아, 뒷정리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제사 당일. 아유, 역시 오래 살고 볼 일이네. 내가 두 며느리를 데리고 남편 제사를 다 지내는 날이 오고. 저도 동서가 생기니까 너무 신기해요, 어머니. 그래, 우리 첫째 며느리가 삼 년간 고생이 많았지. 이제 둘째도 들어왔으니까 일을 잘 분담해 보자꾸나. 네, 열심히 해볼게요. 어머니 맡겨만 주세요. 동서, 일단 장 볼 거는 남편이랑 시동생한테 미리 말해서 갖다 줬거든. 전은 혹시 부쳐본 적 있어? 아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럼 일단 내가 부침가루 풀어놓을 테니까 재료들 씻고 손질만 먼저 부탁할게. 호박전이 제일 쉬우니까 그것부터 할까? 호박만 좀 씻어서 썰어놔줘. 네. 십 분 뒤. 아, 아야! 어머, 동서, 무슨 일이야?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왜 그래? 다쳤어? 호박 썰다가 살짝 손가락이 베인 것 같아서. 심하게 베인 거야? 아니요, 그렇게 심하게 베인 건 아닌데 좀 아프네요. 아이고, 이거 내가 할 테니까 동서는 얼른 약국 가서 소독하고 밴드 좀 붙이고 와. 음식은 그동안 내가 만들고 있을게. 감사합니다, 형님. 이십 분 뒤. 여보, 왜 음식을 혼자 만들고 있어? 재수 씨는? 아, 동서 호박 썰다가 손을 베었다고 해서 약국에 보냈어. 많이 다친 건 아니어야 할 텐데. 그래? 깊게 베었대? 살짝 베었다곤 하던데 나도 자세히는 못 봐서 모르겠네. 피나는 거 같긴 하던데. 요리해 본 적 없다고 하더니 칼질에 서툴렀나 봐. 위험한 건 내가 좀 할 걸 그랬나? 에이, 무슨 소리야. 설마 호박도 못 썰 줄 알았나?
그치. 괜히 미안해서. 당신 때문에 다친 것도 아닌데 뭐. 근데 언제 갔는데 이렇게 안 와? 집 바로 앞에 약국 있는데. 한 이십 분 전쯤 나갔던 것 같은데 돌아올 때 되지 않았을까? 이십 분? 약국 갔다 오는데 십 분도 안 걸리겠다. 뭐 사정이 있겠지. 그럼 재수 씨 올 때까지만 음식 같이 하고 있자. 됐어. 어머니가 보시면 어쩌려고 그래? 가뜩이나 옛날 분이라 당신이 이것저것 도운다고 주방에 들락거리는 것도 탐탁치 않게 보시는데. 어머님 동생이 병원 모시고 갔어. 허리 안 좋으셔서 음식도 못하는 분이 주방에 들어오시겠어? 안 볼 때라도 도와야지. 그럼 전 부치는 것만 좀 도와줄래? 종류가 워낙 많아서. 그래, 뭐부터 할까? 호박전은 다 부쳤고 다음에 동태전 부치면 돼. 그래, 후딱 해치우고 당신도 같이 쉬자고. 고마워, 여보. 삼십 분 뒤. 아, 그래도 같이 하니까 역시 빠르네. 저는 이제 두 종류만 더 부치면 끝나겠다. 그러게, 진짜 같이 하니까 금방 한다. 어, 근데 여보, 그러고 보니까 재수 씨는 왜 이렇게 안 와? 어머, 그러게. 동서를 깜빡 잊고 있었네. 약국은 잘 찾아간 건가? 뭐야? 슬슬 걱정되네. 전화해봐봐. 그래야겠다. 한 시간이 다 돼가는데 왜 아직도 안 왔지? 나도 종인이한테 전화해볼게. 잠시만 기다려. 이 분 뒤. 여보, 통화해봤어? 응. 종인이는 재수 씨 어디 있는지 모른다던데? 얘는 아직 어머님 진료받는 거 기다린다고 병원이래. 그래? 큰일이네. 동서가 핸드폰을 두고 갔더라고, 여기에. 뭐라고? 종인아, 큰일 났다. 왜 무슨 일이야? 재수 씨가 없어졌어. 핸드폰도 집에 두고 나갔대. 약국 갔다며. 약국 간다고 하고 나갔는데 핸드폰도 집에 있고 연락이 안 되는 상태에서 지금 한 시간째 집에 안 들어오고 있어요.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거 아닐까요? 약국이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데 길을 잃었을 리도 없고. 무슨 일이 생기긴 뭐 생겼겠어요. 다들 너무 걱정 말고 계세요. 제가 찾아볼게요.
그래도 이 앞에 나갔다는 사람이 한 시간째 안 보이는데 경찰에 신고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우, 형수님, 경찰에 신고는 절대 하지 말아요. 엄마 몸도 안 좋은데 아버지 제사에 경찰까지 엮이면 골치 아파져요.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한 시간 내로 찾아갈게요. 네? 네. 진짜 가만히 있어도 괜찮은 걸까? 음식이 손에 안 잡히는데? 나도. 근데 저 녀석도 웃기네. 아내가 없어졌다는데 왜 이렇게 태연해? 동서 혹시 약간 그런 거 있나? 뭐? 약간 정신적인 그런... 그러니까 서방님이 저렇게 태어난 거 아니야? 종종 특정 장소에 가 있는다든지. 설마. 그런 게 아니라면 아내가 없어졌다는데 어떻게 저렇게 아무렇지 않을 수가 있어? 그러게. 하, 모르겠다. 일단 우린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어머님 도착하기 전에 최대한 음식 좀 해놓자고. 알겠어. 한 시간 뒤. 형님, 저희 왔어요. 동서, 이게 무슨 일이야? 어디 갔다 이제 와? 핸드폰은 왜 안 가져갔고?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그래요? 죄송해요. 약국 가서 밴드 붙이고 있다가 어머님 병원 가신 거 궁금해서 병원으로 갔어요. 응? 병원? 갑자기 거긴 왜? 거기에 남편도 있고 어머님 진료 대기까지 오래 걸린다고 들었어서 남편 심심할까 봐요. 뭐? 우리 음식하고 있었잖아. 근데 나한테 얘기도 안 해주고 그렇게 가버리면 어떡해? 난 동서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긴 줄 알았잖아. 그래도 이렇게 멀쩡하게 돌아왔잖아요. 음식은 얼마나 하셨어요? 지금이라도 도와드릴게요. 도와주긴 뭘 도와줘. 이미 다 했지. 어머, <laughs> 역시 몇 년 먼저 해보셔서 그런가 손이 엄청 빠르시네요. 혼자 한 건 아니고 이 사람이 동서 없어져서 도와줬어. 그래요? 너무 자상하시다. 아참, 저 어머님한테 혼날까 봐 어머님한테는 음식 다 하고 모시러 온 거라고 했거든요. 말 좀 맞춰주세요. 아시겠죠? 내가 왜 그래야 돼요? 에이, 형님, 아시잖아요. 저희끼리 좀 돕고 살아요. 네? 다음 제사 때 제가 더 일 많이 할게요. 어차피 손가락 다쳐서 일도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었잖아요. <laughs> 그래요. 다음에는 좀 같이 해.
형, 형수님, 저희 먼저 들어가 볼게요. 갈 길이 멀어가지고. 그래, 가봐. 아이고, 뭘 그렇게 급하게 가, 서운하게. 하루 자고 가지. 에이, 어머니, 너무 서운해 마세요. 대신 형님네가 주무시고 가시잖아요. 저희는 이 사람이 자영업을 해가지고 시간이 너무 없어요. 그래, 어쩔 수 없지. 조심히 가고, 응? 걱정 마요, 엄마. 건강 잘 챙기시고요. 운전 조심하고 들어가요. 십 분 뒤. 어머, 내 정신 좀 봐. 왜 그래? 아니, 서방님이랑 동서 준다고 와인 챙겨놓은 걸 깜빡하고 안 줬네. 아이고, 어떡하나. 내가 다녀올게. 아니야. 당신 어머님하고 잠깐 있어. 내가 다녀올게. 그래? 그럼 내가 출발하지 말라고 전화해 놓을게. 얼른 다녀와. 아, 멀리 안 가서 다행이다, 동서. 아, 진짜 다행이야. 하마터면 개고생할 뻔했네. <laughs> 내 아이디어 어때? 괜찮았지? 응, 역시 여보가 최고야. 요즘 같은 시대에 제사가 웬 말이야, 진짜. 형님이 미리 선전포고하듯이 연락 온 거 보고 식겁했잖아. 저는 또 어찌나 그렇게 종류가 많은지. 뭐 잔치상 차려? 우리 엄마가 좀 옛날 분이라 그래. 당신이 이해해. 그래도 오늘처럼만 하면 당신도 고생할 일 없잖아. 그건 그렇지만 형님 고생하는 거 보니까 좀 안쓰럽기도 하고. 형님은 그 고생을 왜 하고 있는 거야? 형님이 딱 반기 들어서 제사를 미리 없애놨어야 내가 편한데. 형수님도 원래 힘들어하셨을걸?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순응하시는 것 같더라. 하여간 대단들해. 제사가 악습은 악습이라니까. 어? 어머나. 형, 형님! 형, 형수님, 형수님이 왜 여기에? 동서랑 서방님 주려고 챙겨온 와인을 깜빡해서 갖다 주려고 왔어. 다 들으셨어요? 동서, 서방님, 나라고 좋아서 제사 지내는 거 아니야. 그냥 어머님 연세도 너무 많으시고 건강은 점점 안 좋아지시는데 그 와중에도 아버님 제사 지내려는 마음이 애틋해서 그런 거지. 어머님 사셔봤자 얼마나 사시겠어? 몇 년 좀 맞춰드리는 게 그렇게 힘들어?
죄송해요, 형님. 다음에는 정말로 도와드릴게요. 죄송합니다, 형수님. 뭐라 드릴 말씀이 없네요. 그래. 어차피 동서 많이 시킬 생각도 없었어. 오늘도 손가락도 다치고 해서 더더욱 그럴 생각 없었고. 그냥 이런 얘기 뒤에서 들으니까 내 마음이 좀 서운해서 그래. 다음에는 꼭 많이 도와드릴게요, 제가. 그래. 오늘은 괜찮으니까 조심해서들 가. 감사합니다, 형수님. 사랑합니다. 음. <laughs> 삼 개월 뒤. 형님, 어머니, 이번 추석에 저랑 종인 씨는 찾아뵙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뭐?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니? 아니요. 무슨 일이라기보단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이번 달 매출이 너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추석에는 가게를 열어야 될 것 같아서요. 아이고, 추석에 장사가 되기는 해. 그냥 쉬지 그러니. 아니에요, 어머니. 저희 곧 아이도 가질 예정인데 열심히 벌어놔야죠. 어머님한테는 명절 끝나고 그 다음 주 주말에 대신 찾아뵐게요. 죄송해요. 그럼 추석도 첫째랑 보내야겠네. 일단 알겠다. 나중에 연락하마. 네, 어머니. 일 년 뒤. 얘야, 요즘은 경기 괜찮아졌으니까 이번 명절에는 올 수 있는 거지? 벌써 일 년째 명절에 못 봤잖니. 그래, 동서. 올해는 가게 문 닫고 한번 어머니 뵈러 와. 아이, 한번 명절에 장사 시작하니까 명절에 하는 이미지가 굳어져서 안 될 것 같아요. 명절은 형님네랑 보내시고 저희는 또 주말에 찾아뵐게요, 어머니. 너 설마 제사 안 지내려고 이러는 거니? 어머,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아니에요. 저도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어쩌겠어요. 먹고 사는 게 바쁜데 좀 봐주세요. 먹고 사는 게 바빠서 그런 거면 명절 당일에는 쉴 수 있잖니. 하루 장사 안 한다고 죽어? 당일은 접고 와라. 내 형님 너무 고생해서 안 돼. 진짜 죄송해요. 형님이 저희 사정 좀 봐주세요. 네?
어휴, 저 불려시 같은 것 어떻게든 명절에 얼굴 비추라고 해도 죽어도 말을 안 듣는구나. 어머니, 전 괜찮아요. 동서 들어오기 전까진 혼자 했었는걸요. 어이구, 며느리라곤 딱 둘 있는 거. 어떻게 둘째는 며느리 노릇할 생각을 조금도 안 하니. 제 시아버지 제사는 바라지도 않아. 명절에 얼굴이라도 비춰야 할 거 아니야? 제가 하면 되죠. 동서랑 서방님은 저희가 이해해야죠. 자영업자들이 원래 제일 바쁘긴 하잖아요. 근데 어머니, 저렇게 몇 년째 못 올 정도면 정말 많이 힘든 모양인데 저희가 그냥 가게로 가는 건 어떠세요? 우리가 둘째네로? 네, 서방님 장사 어려우시다고 하니까 신경 쓰여서요. 고기도 팔아줄 겸 얼굴도 보고 겸사겸사 같이 시간 보내면 어떨까요? 예, 첫째야. 네? 너는 겪어볼수록 애가 참 괜찮은 것 같다. 마음이 참 이뻐. 네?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별것도 아닌데요. 아니야. 내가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명절 제사 지내고 둘째네 가게로 가자꾸나. 아이고, 저희가 사드려야 하는데. 다음엔 저희가 사드릴게요, 어머니. 그래, 그래. 명절에 보자. 명절 당일. 이상하다. 여기 맞는데? 그러게, 백간의 고깃집 여기 아니었어? 명절에는 쉰다고 써있는 거 아니냐? 이상하네요. 분명히 명절까지 다 장사한다고 했는데. 여보, 전화 좀 해봐. 종인아, 너 어디냐? 형, 우리 지금 일하느라 바쁘지. 일하고 있다고? 우리 어머니 모시고 지금 너네 가게 앞에 있는데? 뭐, 뭐라고? 여보, 뭐해? 애들 기다리잖아. 얼른 한 잔 더 해. 너 친구들이랑 놀러 갔어? 누구랑 그렇게 통화를 해? 나 좀 바꿔봐라. 둘째 며느라, 나다. 너 지금 나한테 거짓말 치고 놀러 간 게냐? 어, 어머니! 내가 제사 지내기 싫으니 이런저런 꼼수 부리는 건 눈치챘다만 이렇게까지 할 거라곤 생각도 못했구나.
아, 어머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제사 진짜 못 지내겠어요. 식당 하는 사람인데 명절이니 제사니 하면서 또 일해야 되는 게 너무 싫다고요. 제사는 그냥 없애면 안 될까요? 요즘 제사 지내는 집도 많지 않은데. 뭐야? 명절이야 그렇다 치고 돌아가신 시아버지 제사는 당연히 지내야지. 에이, 어머님, 전 시아버지 뵙지도 못했는데요. 좋다. 그럼 뵌 적도 없는 시아버지 제사상도 차려주기 싫다. 이거지? 무슨 말씀을 또 그렇게 하세요. 그냥 제사밥이 무슨 의미냐는 거죠. 그래, 네 뜻은 잘 알았으니까 그 뵌 적도 없는 시아버지가 남기고 간 유산은 싹 다 고생한 첫째한테 주마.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농담이시죠, 어머니? 농담은 무슨. 내 남편도 몇 년 동안이고 불만 한 번 없이 제사밥 차려준 첫째한테 주고 싶겠지. 너한테 주고 싶겠어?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앞으로 제사 잘 지내러 갈게요. 용서해 주세요. 네? 이미 늦었어. 내가 너 하는 걸 지켜봐 왔는데 도저히 안 되겠구나. 첫째 며느라, 너희한테 유산은 다 물려줄 테니까 그렇게 알거라. 너도 내 성격 알겠지만 내가 한 입으로 두 말은 안 한다. 어머, 어머님, 감동이에요. 내 그동안 말은 안 했지만 깐깐한 내 비위 다 맞춰가며 제사 지내준 거 고맙게 생각하고 있었단다. 고생한 사람한텐 보답을 해줘야지. 고생한 거 알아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요. 그럼 주시는 제사는 잘 받겠습니다. 정말 어머님, 형님 너무하세요. 어머님은 결단력 빠르신 분답게 어머님 명의로 되어 있던 아파트 한 채를 저희 명의로 물려주셨습니다. 저한테도 따로 차 사는데 보태라며 거금을 해주셨어요. 동서는 제 바뀐 새 차를 보고 배가 아팠는지 갑자기 꼬박꼬박 시댁에 찾아오기 시작했는데 어머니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기엔 역부족일 것 같더라고요. 그러게 거짓말은 왜 쳐서. 처음 거짓말 치고 제사 땡땡이 쳤을 때도 식겁했는데 식당 일 한다고 속인 거 솔직히 제가 어머님이라도 두고두고 괘씸할 것 같아요. 어머님이 저 혼자만 제사 음식 하느라 고생하는 게 마음이 쓰였다며 내년부터는 제사도 없애자고 하시네요. 철없는 동서 덕분에 저는 요즘 이렇게나 사랑받는 며느리가 되었답니다.